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의 식을 줄 모르는 인기가 전국을 들썩이게 만들고 있다는데요. 과연 무슨 내용이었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최근 팬데믹 시대로 인한 경기 불황이 장기화되어가고 있는 가운데 김다현 양이 한 줄기 빛으로 많은 분들께 희망을 드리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그것은 바로 김다현 양이 미스트롯 경연 당시 김수빈 양과 데스매치 때 겨뤘던 회룡포 무대를 선보인 이후 꾸준히 관광객들이 회룡포로 찾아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에 경기 불황으로 침체되어 있던 지역 문화에도 큰 숨통을 불어넣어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에서 놀라운 점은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매 주말마다 이천 명에서 삼천여 명의 관광객들이 국가 명승지인 회룡포를 직접 보기 위해 찾는다고 하는데요. 이에 예천군은 때 아닌 호황을 맞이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누리꾼들 역시 댓글로 김다현 양을 향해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또한 지난 사월에는 예천군으로부터 명예 군민증을 수여받아 지역 활성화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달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울산 아파트 광고 역시 토크 콘서트 당시 김다현 양이 울산 아리랑을 선보였던 것에 힘입어 울산을 대표로 하는 가수로 발탁되어 촬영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야말로 열세 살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온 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종횡무진 김다현 양의 선한 영향력들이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에서 나타나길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보세요.
김다현 양.
와, 노래할 때랑 완전 달라.
네.
밤늦게 미안합니다.
누구세요?
어, 받았다.
누구세요?
다현 양이 순위에 들었습니다.
제가요?
그래서 전화한 겁니다.
진짜로요?
예, 예, 예. 그래서 전화했어요. 다음 라운드 진출 알고 갔죠?
네.
그래서 다음 라운드 진출하게 됐는데 일 대일 데스매치 진으로 뽑혔습니다.
진, 진, 진이에요.
예, 김다현 양으로 뽑혔어요.
대박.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축하드립니다.
표정 봐, 표정 봐.
감정 벌써 들어왔어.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울 살고 낯설은 얼마이더냐 빈배로 나서 있구나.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힘도 빼고.
어, 내 마음 받아주는 곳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그렇지, 이렇게 불러야지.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돌아가, 회룡포로 가. 괜찮아, 가도 돼. 결승전이야? 결승전이야, 결승전. 결승전.
회룡포로 돌아가련다.